안녕하세요. 서구장애인복지관 사회복지사 이남균입니다. 이번 주 미술교실 진행할 것은요, 에바 알머슨의 블루밍이라는 작품인데, 여기 사람 얼굴이 보이시죠? 이 위에 이제 머리인데, 이 머리 안을 자유로운, 자유롭게 표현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여기에 이제 색종이를 오려서 색종이로 꾸며도 되고, 이제 그림을 그리거나 이렇게 자유롭게 표현하고 싶은 대로 표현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이번 주에 면봉으로 이렇게 물감을 묻혀서 찍을 건데요. 우선 필요한 재료는 스케치북과 그리고 면봉 그리고 물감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제 이 그림을 스케치북에 그릴 건데, 그림에 자신이 없다고 이렇게 똑같이 그리기 어려울 것 같으신 분은 스케치북 뒤에 그림을 대고 따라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았는데요. 이제 여기 위엔 이제 물감을 이렇게 있잖아요. 저는 여기를 무지개색으로 빨주노초 파란보 이렇게 해가지고 찍어보려고 해요. 자, 물감 뚜껑을 여시고 면봉 있죠? 이거를 살짝 나오게끔 해서 끝부분만 살짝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동영상을 보고 따라해 주셔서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채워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면봉으로 무지개 색깔을 표현했었는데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 이렇게 무지개 색깔이고요. 이거를 굳이 물감을 이용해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집에 물감이 없다 싶으면 색종이나 색연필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고, 색종이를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잘게 찢어서 색깔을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면봉으로 꼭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네, 그러면은 이번 주 미술교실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미술 주제를 가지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